결혼은 내가 가진 결핍을 채워줄 또 다른 부모를 찾는 일이라고 해요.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결핍이 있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연애는 너무 잘해. 근데 결혼까지 이어지지 않는 경험이 계속되면 아, 나 현실적인 조건이 문제인 건가? 연애감으로는 괜찮은데 배우자감은 아니라는 건가? 굉장히 자존심 상하고 속상하죠. 그래서 만나고 있는 그 사람이 결혼하자는 말을 하지 않는 이유, 유난히 결혼까지 이어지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육각형 점수가 미달인 경우, 외모, 성격, 자산, 직업, 집안 등 배우자로서 따져봤을 때 어느 한쪽이 너무 부족하거나 너무 튀어나오지 않는 균형을 잘 갖춘 사람을 육각형 배우자라고 하는데, 이 조화가 잘 맞는 사람이 결혼 시장에서 잘 먹혀요. 사실 연애할 때는 다 충족하지 않아도 괜찮거든요. 직업이 엄청 좋진 않더라도 같이 있을 때 즐겁거나 외모가 괜찮으면 커버가 돼요. 자산이 많진 않더라도 데이트할 때 너무 아끼는 것만 아니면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근데 결혼할 때는 달라요. 전체 점수는 괜찮은데 한 군데가 유난히 낮으면 도저히 사랑으로 극복이 안 될 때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외모, 성격, 자산, 직업 다 상위 레벨이야. 변호사의 성격 좋고 연봉 좋고 다 갖추고 있는데 부모님이 너무 감당 안 되는 스타일이거나, 근데 또 마마보이라서 부모님 그늘을 벗어나지 못한다거나, 직업, 집안, 성격 다 좋은데 외모가 너무 내 스타일이 아니야. 대머리에 배도 나오고 키도 작고 이러면은 아무래도 힘들죠. 인생을 살아갈 때 함께하는 조건에서 크리티컬한 뭔가 단점이 있으면 커트당하기가 쉽습니다. 두 번째로 결핍을 채워줄 수 없는 경우, 결혼은 내가 가진 결핍을 채워줄 또 다른 부모를 찾는 일이라고 해요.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결핍이 있는데 어렸을 때 가정 환경에서 생긴 걸 수도 있고 사회적 경험을 하면서 생긴 걸 수도 있어요. 그 결핍을 채워줄 사람을 배우자로 찾게 되는데, 이거를 빨리 깨달은 사람은 다른 게 좀 떨어지더라도 결핍이 만족이 되면 그래도 빨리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본인의 결핍이 뭔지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하거나 인지는 하더라도 다른 거를 놓지 못하는 경우에는 결혼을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 사람한테 어떤 걸 채워줄 수 있을지를 생각해야 돼요. 가정적인 분위기에서 자랐지만 돈에 대한 결핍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금전적으로는 풍족하게 컸지만 가족에 대한 결핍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랑 만나서 결혼하면 환상인데, 자기랑 비슷한 뭔가 가난한 환경에서 큰 사람이랑 만나게 되면 힘들다는 거죠. 특히나 부자가 될 수 없는 돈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라던가 게으름, 과소비 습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갖고 있다면 서로의 결핍을 악화시키거나 강화시키기 때문에 행복한 결혼 생활이 되게 어려워요. 결혼 어렵죠. 취업이나 입시보다도 난이도가 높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만을 위한 혜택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결혼정보회사 바로연과 함께하는 이벤트인데요. 사실 한 오 년? 십 년 전만 해도 결혼정보회사에 대한 인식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 사람을 돈 주고 만나는 것 같다거나 뭐 제대로 검증된 사람이 없을 것 같다라는 인식 때문에 이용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 만나기가 힘들어지면서 소개팅 어플이나 dating 앱, 또 결혼정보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만큼 회원풀도 다양해지고 많이 넓어졌고, 실제로 저한테 개인 상담 들어오는 사람들 중에서도 dating 앱이나 어플을 통해서 만나신 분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넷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그만큼 좀 뭔가 부족하거나 약간 특이한 사람이라는 인식이 있었다면, 최근에는 그냥 저희 주변에 있는 그런 평범한 사람들도 이런 어플이나 결혼정보 회사들을 많이 이용한다는 거죠. 어, 그래서 많은 결혼정보 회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왜 바로연이냐? 바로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 팔십 퍼센트 이상의 매칭률을 가지고 있고요. 결정사의 경우 회원의 풀이 많아야 다양한 니즈에 맞춰서 소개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 회원 풀이 굉장히 중요한데 바로연의 경우 누적 사만 명의 회원 풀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연예계 대표 인꼬 부부인 노사연 이무송 부부가 운영하는 회사로서 많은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들이 가입했다고 해요. 두 번째로 업계 최초 뇌파 분석 시스템을 도입해서 나조차도 인지하지 못했던 나의 이상형을 찾아줍니다. 카이스트 연구진이 공동 개발한 바로파인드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뇌파를 측정해서 나에게 가장 잘 맞는 성격, 성향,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이성상을 분석해준다고 해요. 상담을 하다 보면 본인조차도 자기 마음을 잘 몰라서 갈팡질팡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과학적으로 분석을 해주니까 굉장히 믿음이 가죠. 그리고 세 번째로 결정사를 결정할 때 커플 매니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회사의 name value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나를 매칭해주는 거는 커플 매니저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커플 매니저와 나의 합이 얼마나 잘 맞는지, 또 커플 매니저가 나의 니즈를 얼마나 잘 파악하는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바로연의 경우 높은 업력을 가진 전문 커플 매니저로만 구성을 해서 최대한 회원의 니즈에 맞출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혜택은 방문 상담하는 전원에게 가입비 할인 혜택을 드릴 수 있는데 사실 결혼정보회사의 경우 가입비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좀 부담되잖아요. 헤일리 전용 상담 링크를 통해서 상담 신청하시면 가입비를 무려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문 상담하시는 전원에게 캠핑 테이블과 커피 기프티콘과 더불어 뇌파 분석 시스템을 무료로 체험해 보실 수 있는 체험권을 드리는데요. 아까 결혼이 잘 안 되는 케이스 중에서 상대방의 결핍을 채워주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본인도 본인 스스로의 결핍이 뭔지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하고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나에게 맞는 이상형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성격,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분석해 볼 수 있는 뇌파 시스템 꼭 한번 받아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인증비만 내면 무료로 가입할 수 있는 혜택이랑 무료 일 회 미팅권을 받을 수 있는 어마어마한 혜택도 드리고 있는데 이거는 선착순으로 진행되는 이벤트니까 고민되시는 분들 있으시면 빨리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결혼이 고민이거나 연인이 있는데 상대방이 결혼 생각이 없거나 하시는 분들이실 텐데 상담받고 결정하셔도 되니까 편하게 문 두드려 주시고요. 어, 오늘도 여러분의 연애를 응원하는 헤일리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연애가 망하는 테크 트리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 구독자분이 긴 머리가 났다고 해서 머리를 좀 붙여봤는데 단발이 나은지 긴 머리가 나은지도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